이 4차 산업혁명에는 여러 가지 분야가 있겠지만 특히 우리들 삶 그리고 그 우리들 삶과 가장 근접해 있는 스마트 시티가 중요한 부분의 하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이 스마트 시티를 성공적으로 구현하기 위해서는 똑똑한 인프라가 선행돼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 세션을 위해서 와주신 덴마크 코펜하겐에서 오신 피터 라세 이사님께 특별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Thank you.
동반성장연구소 이사장이자 전 국무총리를 역임하셨던 정운찬 이사장님의 축사를 청해 듣겠습니다.
지금 전 세계가 스마트시티를 위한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노동력과 자본력을 갖춘 대기업뿐만 아니라 기술과 창의력을 보유한 중소기업, 스타트기업, 벤처기업들이 동반 성장을 이뤄내야 진정한 스마트시티가 이루어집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개최되는 스마트시티 SOC-ICT 비즈니스 모델 창출 대토론회가 앞으로 우리나라의 스마트시티 구현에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믿습니다.
이제 스마트 시티에 여러분들 관심이 많으실 텐데 무엇보다 중요한 게 이 비즈니스가 되느냐 이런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가운데 이제 흔히 이 도시라고 얘기하면 SOC를 생각을 하는데 또 4차 산업혁명은 이제 ICT고 이 두 가지를 어떻게 잘 융합해서 사업이 되게 만드느냐 하는 게 오늘 토론의 주제입니다. 그래서 이 성공적인 스마트 시티의 비즈니스 모델을 창출하는 경험이 많으신 그런 분들을 오늘 모셨습니다.
생태계 조성을 할 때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스마트 시티를 플랫폼으로 생각하는 것이 바뀌어진 생각 중에 포인트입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플랫폼은 기차를 탈 때 우리가 올라타서 어느 방향으로도 갈 수 있는 것을 플랫폼이라고 그러는데, 세계의 가장 발달한 스마트 시티의 하나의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토론토에 있는 sidewalk입니다. 보도블록이죠. 보도를 통해서 수평으로도 연결이 되고 수직으로 연결되는, 오른쪽에 보면 새로운 스마트 컨테이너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컨테이너에는 우리가 식음료라든가 또 우리가 사용하는 도구라든가 지구라든가 이런 것들을 다 관으로 연결을 해서 이 sidewalk를 교통수단으로서 연결을 하고, 왼쪽 하단에 보시면 버스가 있고 자동차가 있고 그다음에 보도가 있는데 그 보도를 필요할 때는 도로로도 쓰고 또 필요할 때는 보도로 쓰는 그런 새로운 내용들이 되겠고, 스마트 시티는 ICT와 연결이 돼야 되지만 ICT는 하나의 tool이면서 우리가 생각하는 플랫폼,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시민들의 참여와 배려와 직접적인 운동 또 아이디어 이런 것들을 모두 힘을 합치는 그런 과정이 가장 중요한 스마트 시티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현대 엔지니어링의 김성현 상무님의 강연을 듣겠습니다.
그 지능형 교통 시스템이라고 하면은 저희가 다니는 그 도로의 교통 소통을 하는 데 있어서 이용자 안전을 돕고 그리고 쾌적한 차세대 교통 체계를 구축하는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도로나 교량, 철도 등의 전자나 정보통신, 제어 등 첨단 정보통신 기술을 적용을 해서 교통정보를 수집하고 처리, 가공함으로써 실시간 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교통 상황을 예측을 하고 안전사고 및 도로교통 문제에 대응을 하게 되겠습니다. 지능형 교통 시스템의 종류로는 이제 교통관리 시스템과 요금 징수 시스템 그리고 광통신이 있겠습니다. 차량 검지기는 이제 그 좌측 중간에 보시면 도로에 설치가 돼 있으면서 실시간으로 교통소통 정보를 수집을 합니다. 여기에는 교통량이나 속도 등을 수집을 해서 효율적인 교통관리 전략을 수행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저희가 실제 그 운영한 사례에 대해서 보고 드렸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세 번째는 스마트 시티의 인사이트 CEO이신 피터 베른 라센 대표님을 모시는데 베를린, 런던, 시애틀, 헬싱키, 자그레브, 베이징, 뉴욕, 코펜하겐, 리야드, 해밀턴, 굉장히 다양한 곳에 스마트시티 프로젝트에 참여를 하셨습니다.
Then we've talked to about 400 people from the private sector, from Denmark, from Japan, US, probably South Korea as well, and said, what information do you need? So when you do projects in cities, all of these smart technology and smart city projects, what would you like to know? And they're saying the same things. <laughs> So basically, what the city wants, the private sector companies want as well, even though if that's the service industry, construction industry, or even the one that provides the solutions like Hyundai we just mentioned before. There's a lot of information they want as well.
This gives an opportunity for new business models, because I was sitting in a workshop in Seattle, and we had a lot of big companies there, and they said, how can we get this information? It's really costly. And they looked at the city, and the city said, we can't pay for all of it, because that's going to be too expensive, but you want the same thing. So why don't we try and set up an organization that gathers all of this information, this data, and we can share it with each other. So that's been working on still in Copenhagen and many other cities around the world as well. But it's really, again, to have one investment and multiple purposes.
특히 지금 SOC-ICT라 그래서 과기정통부와 한국정보화진흥원이 하는 시범사업 소개 중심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OC에 대한 어떤 지속 투자가 우리나라는 상당히 잘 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게 7, 80년대 경제 성장기에 집중되다 보니 이게 노후화가 굉장히 심각하고 최근 언론에서도 상하수도관 파열이거나 지하공동구 화재 사건, 요즘에 또 도시의 어떤 싱크홀과 미세먼지에 대한 것들은 시민의 안전성과 어떤 경제적인 파급효과도 굉장히 크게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런 요즘에 4차 산업혁명의 아주 대표적인 기술이라고 할 수 있는 빅데이터와 AI, 여러 가지 영상인식 기술들을 활용해서 도시를 어떻게 하면 더 안전하고 그리고 지속 가능하게 할 것인가 하는 노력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선도 프로젝트 10가지를 정했는데 현재 5개 과제 프로젝트가 진행을 하고 있고, 올해 또 이 사업의 중요성이 인정이 돼서 추경 예산을 저희가 별도를 받아서 5개 과제를 추가 선정을 하려고 하는 입장에 있습니다. 그래서 작년부터 진행하고 있는 5개 과제 몇 가지 비즈니스모델 중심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에 있는 강남 역사에 보면 지하 안에 공조 시스템이 있는데 이 부분들이 굉장히 노후화돼 있어요. 그래서 지상보다도 지하가 공간이 굉장히 미세먼지가 심각한 상황이 있는데, 저희가 인공지능 기술을 통해 가지고 기존에 아주 미세먼지가 나쁜 상태를 좋은 상태거나 보통 수준까지 떨어뜨려서 잘 운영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시범 사업을 적용하고더라도 실제 이게 전국적으로 확산이 되거나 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민간 기술들이 좀 포함이 돼야 되고 각 지자체 그리고 공공기관의 노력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 확산에 대한 부분들은 여러 가지 민간의 어떤 참신한 아이디어와 비즈니스 그리고 그 과감한 투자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상입니다.
고맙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스마트 시티를 해서 교통 온라인으로 하고 이동을 하더라도 도시 계획을 통해서 스마트한 도시 개념과 같이 융합이 돼야 그 스마트 도시가 완결이 됩니다. 장기적인 도시에 대해 맞게 민간 파트너십으로 많은 투자들이 이루어지고 있는 이런 방향으로 좀 했으면은 앞으로는 더 좋은 환경이 펼쳐질 것으로 생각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확대
제품화, 서비스화 되지 않고 항상 연구 개발로 끝이는 현상이 있습니다. 그것이 왜 끝이냐? 고객의 니즈, 즉 what, 무엇을 해야 될지를 파악을 제대로 할 수가 없었다라는 겁니다. Leading은 SOC 스마트 시티를 하기 위한 leading은 건설사, 지자체, 그리고 그 SOC 관련된 플랜트 모든 전통적인 기술 기반에서 leading을 하고 ICT는 tool로서 사용을 해야 된다라는 것을 계속 제안을 드립니다. 입찰을 해야 된답니다. 그러면은 그 많은 기술과 노력이 수포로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중단을 합니다. 저는 스마트 시티를 가기 위해서 입찰 제도부터 반드시 개혁을 해야 된다.
정보통신 네트워크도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구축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기술적 측면에서 접근을 한다 그러면은 우리는 스마트 시티를 누구보다도 잘 구축할 수 있는 그런 토양을 갖추어져 있다고 하지만은 그것보다 근본적으로 과연 우리가 이 스마트, 결국 컴퓨터가 우리의 삶을 얼마만큼 대체하는 것을 우리가 허용할 것인가에 대한 사회적 합의가 고민해 볼 사안이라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우리나라에서 근 한 5에서 10년 정도 논의가 되어 왔지만은 여전히 입법이 되지 않고 있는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데이터법들이 여전히 규제에 가로막혀서 통과되지 않고 있는 상황에서 스마트시티가 장착될 수 있을지. 두 번째로는 최근에는 스마트시티 내에 담겨져야 될 최첨단 기술과 그 다음에 도시개발 관련된 기술이 부각되는 게 아니라 최근에 모 국무위원 후보자가 스마트시티 내에서 진행될 사업에 투자를 했다고 해서 그런 부분들이 더 부각이 되는 바람에 관심을 받고 있는 아이러니한 상황이 지금 전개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세 번째로는 스마트시티 내에서 수집될 각종 정보들, 특히 이용자 정보들이 많은 협업하는 사업자들이 있기 때문에 그 사업자들을 통해서 정보들이 계속 이전될 수밖에 없는 이런 구조적인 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 세 가지 점을 극복하지 않고서는 스마트시티가 과연 성공할 수 있을지에 대한 물음표가 붙는다고 생각이 됩니다.
Attract more tourists and make better solutions. The other thing is about traffic, and we
이 스마트 시티에 관련된 제반 문제가 잘 진척이 안 되는 이유 가운데 그 이용자들 관련된 그 정보가 아직도 살아있기 때문에 그런 게 하나의 그 저해 요인이 될 수 있다, 되고 있다, 이런 취지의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런 것들이 개선이 될 수 없습니까? 지금 상황은 어떤지요?
관련 법들이 일단은 입법화가 되는 게 시급할 것 같고, 경제적인 측면에서 최소한 새로 만들어질 스마트시티 내에서는 재산적 가치를 인정해서 그 가치의 기여분에 대해서는 경제적으로 보상 얼마든지 이루어진다면은 법 규제가 아니더라도 이용자 스스로 본인들의 데이터를 제공해서 그에 대한 반대급부를 제공할 수 있는 그런 사회적인 분위기도 형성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게 제 개인 생각입니다. 예.
이제 오늘 행사가 거의 마무리되고 있는데요. 끝으로 오늘의 또 행사 세션을 주최해 주신 분이 계십니다. 또 이분의 응원의 말씀을 듣고 오늘 행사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같은간 그 스마트시티 SOC와 또 ICT 관련해서 좋은 토론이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국토교통부 관련된 이 스마트시티하고 ICT의 결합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도 앞으로 입법이나 또 규제 문제 해소라든지 이런 데 있어서 적극적으로 잘 반영해서 발전할 수 있도록 뒷받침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토론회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열심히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스마트시티와 관련한 열띤 토론 잘 들었습니다. 긴 시간 또 토론해 주시고 얘기해 주시느라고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화이팅!